그 전부터 가치 있는 그런 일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기부를 한 거고 상당히 보람을 느끼죠.
대학 가서도 제가 한 게 또 봉사활동 농촌에 가서 글도 가르치고 그런 게 은연중에 제가 밑바탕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은 있어요.
우수한 인재를 육성을 하는 이게 가장 가치가 있는 일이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금 수여식 행사를 갔었는데 이렇게 후배들의 공부를 위해서 아낌없이 출연하신 걸 보고 감사함을 느꼈고.
발전기금 장학생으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하고 싶었던 수업들 들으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탁월한 어떤 지적 성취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진 시기라고 생각해요. 우리 서울대학과 같은 최선진의 연구기관 가장 좋은 기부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